왜요? 제 자리예요. 깜짝 놀래.
아, 반갑습니다. 아니 정말
가수님! 안녕하세요.
그 공연 때문에 참 제가 저때 뭐 그냥 이유 없이 감사합니다 말씀드린다고 했던 게 그것 때문이거든요. 앞에 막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또 너무 제가 봐도 너무 똑같아서 이게 아니라 하기도 좀 그렇고 그 포즈도 그렇고 인사하는 것도 그렇고 이게 버릇이 돼 있어가지고 제가 또 그거 할 때 마이크를 이렇게 여기다가 껴서 불러야, 제가 항상 이렇게 잡으니까 여기 껴서 해야지, 이렇게 티 안 나게 해야지 이렇게 했는데 이제 한다고 생각은 했는데 이제 또 버릇대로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쓰여져 있어서 습관이에요. 노래하다 자꾸 이렇게 가슴 치고 그걸 다 잘라 이렇게 올려놓으셨더라고요. 이거 하는 거랑 뭐였지? 또 손 이러고 있는 거랑 마이크 잡고 있는 거랑
맞아요.
아,
똑같았어요.
이제 들어가세요. 그러니까 90도 있어요. 저도 모르게 이렇게 <laughs>
바지 핀만 봐도 알아요.
그 흰 바지가 예.
바지가
어디 사진이랑 똑같더라고요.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사실 여기에다가 이렇게 뭘 대고 있거든요. 이렇게 가면 안에 이렇게 있어서
눈 빠진 건 어떻게 하셨어요? 잘 끼우셨어요?
아이 그래갖고 처음에 이게 움직여가지고 이렇게 좀 돌아갔나 봐요. 그래서 앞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갖고 들어가서 다시 수정하고,
빠지니까 안 보여요. 눈알이 빠져.
그러니까 여기가 망으로 돼 있는데 망 겉에 이렇게, 예, 이렇게 눈이 붙어 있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요 틈 사이로 보이는 건데 이게 또 일로 온 거예요. 이렇게 한쪽 눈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빨리 수정을 해야겠다 해서 이제 했는데 그걸 이제 편집 될 줄 알고 근데 편집 안 됐더라고요. 그게 그대로 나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아유 눈이 아파서 이러면서 제가 들어갔거든요.
재밌었어요. 네.
근데 그게 방송 다 나갈 줄 몰랐었어요. 다 편집할 줄 알았는데.
가수님 Kiss Me 할 때요.
예.
댄스를 조금 과격하게 하셨잖아요.
예.
일부러 아닌 척 하려고 그렇게 하셨어요.
예, 맞아요. 원래 그냥 좀 가볍게, 예, 막 엄청 동작 크게 하려고, 예.
엄청 과격했어요.
애기요?
남성다움을 물씬 이렇게 내보내는데, 예. 그게 이제 약간 옛날 안무를 쓴 건데 티 안 내려고, 예, 되게 티나더라고요. 또 이것도 춤도 몸에 배있던 것들이라, 예, 그대로 나름 숨긴다고 숨겼는데 잘 안 숨겨졌어요.
네. 누가 봐도.
그러니까요. 어쩜 바지 다리 모양이 그렇게 똑같은지. 제가 그거 땀 닦고 다시, 예, 한 거예요. 예, 연타로 쭉 찍긴 하는데 그게 이제 잠깐 중간에 이제 메이크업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세요. 그래가지고 왜냐면 복면 쓰고 딱 벗었는데 너무 막 머리가 눌려 있다거나, 네?
음.
그러니까요. 한쪽이 이만큼 막 눌려 있다거나 그러면 좀 그러니까 그래서 자꾸 시간을 줘요. 그래서 전 되게 재밌게 찍었거든요.
멋있었어요.
예. 근데 은근 떨리더라고요. 이게 사람이 좀 이렇게 난 좀 모르겠지 이러고 있어도 이게 역시 떨리더라고. 분위기라는 게 또 있으니까 또 오랜만에 또 그런 공연이라 재밌었어요. 또 오랜만에 또 그 입고 파란색 교복이죠. 그 스포츠 캐스터 같다고. 근데 되게 재밌게 촬영해서 제작진들 너무 좋으세요.
네.
제작진들 너무 좋아가지고 좀 잘 이렇게 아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불편했던 게 화장실 갈 때마다 그걸 이렇게 쓰고 가야 돼요. 화장실 가야지 그러면 이제 쓰고 갔다가 이렇게 볼일 이렇게 보고 있으면 옆에 이렇게 이렇게 저만의 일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laughs> 제 개인적인 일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다른 개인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저를 이렇게 빼꼼 이렇게 저도 이렇게 빼꼼. 네, 그 상황이 되게 재밌더라고요. 근데 네, 서로 이렇게 마주 보니까 <laughs>
가수님 옷도 너무 멋있어요. 소매.
굉장히 입고 잘못 만들었다고 코디한테
멋있는데.
남방 소매를 만들려면 이래 만들었는데 원래 이렇게 나온다고. 그래서 아 그렇구나 이렇게.
요즘 유행이에요. 멋있어요.
<laughs>
복면가왕에서 수많은 찬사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으셨던 혹시 찬사가 어떤 거세요?
그래서요. 처음에 김동률 선배님 아니냐고 그랬을 때 좀 좋았었어요.
네.
음,
일부러 좀 끝에 그렇게 했거든요.
음,
앞에 도입이 어떻게 되지?
사랑한다는.
아니구나.
아니요, 그거 아니죠.
죄송합니다.
나 그대의 눈을 바라보며 마지막에 이렇게 이런 게 있어서 그거를 조금씩 했는데 그게 조금 일부러 제가 조금 그렇게 한 거죠.
음.
모사처럼. 근데 막 그렇게 심하게 모사까지는 안 했는데 사실은 들어보시면은 저처럼 동생 주변 지인이 여기 있고 여기서 노래를 틀었는데 치열이 형 뭐 했어? 라고 <laughs> 여기서 노래를 듣더니 그 정도로 그냥 황치열스러웠다. 네. 그래서 그대라는 사치는 그냥 제대로 불렀어요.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그냥 편안하게 불렀어요.
네.
그냥 서서 무덤덤하게 그냥 쑥쑥 던지면서 이렇게 세월아 네월아.
네. 앞으로 바빠질 스케줄 때문에 가왕 일부러 안 하신 거라고 모든 팬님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던데.
그건 아니고요. 소향 누님이 워낙 또 레전드급이셔서 또 그런 경연 또 최적화되신 분이잖아요. 또 엄청 그 현장에서 들으면 또 엄청나세요.
네.
또 그래서 또 저만의 또 그런 보컬 색깔이 있으면 또 소향 누님의 또 그런 보컬 색깔이 있기 때문에 이거 무슨
<laughs> 이미 다 알아요.
근데 저도 모르는데 그거 보고 알았어요. 그 기사 보고 실검에 자꾸 흥부자 때 소향 같이 뜨니까.
네. 누가 들어도 소양이. 음.
예. 저는 근데 저희도 그거 못 봤어요.
음.
저희는 합주할 때도 따로 가면 따로 쓰고 제 파트너가 누군지 몰라요.
어. 어.
예. 그래서 말도 못하게 해요. 제가 이랬다가 그 구절 때문에 이 구절이 왜 됐죠? 라고 물어보려고 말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그 음악 감독님이 말하지 마세요! 이래가지고
아, 되게
되게 철저하게 그 신변이라고 해야 되나? 신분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 신분을 신변 보호를 해주시더라고요.
신분 노출을. 네. <laughs>
굉장히 그 철저하세요, 거기. 그래서 개인 연습할 때도 같이 못 입고 나가요. 나가고 따로 연습하고 굉장히 철저하게.
어.
그래서 저 끝나고 알았어요. 누가 누군지. 그리고 방들이 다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네.
그래서 다 철저하게 가면을 쓰고 있었기 때문에
앨범 때문에 바쁘셨을 텐데 세 곡이나 연습 어떻게 하셨어요?
열심히 했어요. 사실 그 OST도 있었고요.
네.
예. <clears throat> OST 녹음하는 것도 있었고 앨범도 있었고 뭐 이렇게 있었는데 그 다행히 이제 제가 그나마 좀 알던 노래들이라 예.
막,
음.
네, 빠르잖아요.
알죠.
워낙 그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작년에 이제 경연했던 게 도움이 참 많이 돼요. 이게 해야지 하면 순간적인 집중력이 엄청 좋아졌어요.
음.
내가 뭘 해야지, 이걸 정리해서 뭘 해야지 그러면 딱 금방, 예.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숙달. 예. 좀 더 숙달하면 덜 불안해요.
음.
가면을 써도 이제 연습이 좀 덜 돼서 좀 불안하고.
최고예요.
예. 근데 알았어요. <laughs> 제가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잘 한 것 같아요. 좀 아쉽더라고요. 이제 그 상황 됐으면.
어.
예. 예. 가왕님 좀 약할 때, 가왕님 좀 약할 때 틈을 타가지고 석 한번, 예.
일부러 안 하신 거 아니에요?
너무 세셔서.
남자 가왕일 때 나오세요.
예. 아, 남자 가왕일 때.
남자 가왕일.
예, 그럼 좋죠.
저희한텐 과왕이세요.
아이, 저는 사실 뭐 가왕 욕심 없고요.
<laughs>
그런 데서 이제 노래할 수 있는 게 좋은 거죠. 끝나고 너무 기분 좋아서 삼겹살 먹었어요. 고기 구워 먹었어요. 그리고 그 녹화가 장시간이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런 체력 분배라고 하거든요. 저희는 이제 경연하면 아침에 나와서 저녁까지 하니까 또 그걸 체력 분배를 그날 너무 잘했어요, 제가. 네. 딱 하다 중간에 쉬는 타이밍에 조금 자야 되는데 그때 딱 <clears throat> 잘 잤어요.
음.
그래서 다행히 컨디션 좋게, 컨디션 안 좋은 날엔 진짜 막 중국에 있을 때 안 좋은 날도 있었거든요.
음. 음.
뱅뱅뱅 할 때 진짜 안 좋았었어요.
예.
목소리가.
계속, 예, 막 목 뒤 아프고 막 그래가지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나중에 한 10시, 9시, 10시쯤 되면 이제 막 손이 이렇게 왜 이렇게 떨리지? 힘들어가지고. 그 뭐 공연은 참 재미있게. 그리고 또 제가 그 지인분들에게 좋은 전화 연락 드렸다고 했을 때 했던 게 그 너목보예요, 그게.
음.
예.
네.
기사가 안 나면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근데 또 팬분들이 말하면 제가 또 거짓말을 하기도 좀. 예. 그래서 모르겠어요 하고 누가 카페에다 적어놨더라고요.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맞는 걸로. <laughs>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일부러 그 공연 때 말씀 안 하시고. 근데 너목보는 또 잘 모르셨었어가지고 너목보는 또 출연하게 됐어요. 예. 저희 또 거기 음악 감독님이랑 그 PD님, 원래 제가 할 때 했던 첫 번째 시즌 1 때 했던 PD님들 다 계시더라고요. 작가님들이랑.
와.
너무 반가운 얼굴들이 이렇게 많이 계시니까 재밌는 촬영이 될 것 같아요.
저희 주머니에 넣어가 주세요.
정말
아, 방청하고 싶은데 못 가니까 주머니에 넣어주세요.
방청, 근데 그것도 너무 방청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몰라서 제가 뭐 그것도 사행 신청인가요?
불명 티켓처럼 그런가 봐요.
팬클럽석 없어요?
예?
팬클럽석 없어요?
팬클럽
네, 석.
자리.
석이요?
따로 네.
자리.
그게 아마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면은 아, 이거 얘기해도 되나? 거기서 노래를 부르게 되는 게 신곡이라, 예,
가야 되는데.
스포의 위험성 때문에, 예. 그게 먼저 풀려버리면 안 되잖아요. 예. 잘 준비해서 땅! 요이 땅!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 그게 이제 요이 땅이 안 될까봐
그러면 이번 주 녹화하시는 게 그럼 언제 방송 분량 되는 거예요? 앨범 나오고 나서?
이게 아마 6월 중순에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6월 중순이요?
예. 그래서 뭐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네? 저녁 촬영으로 알고 있어요. 다 알고 계시네요. 어디 스튜디오 어딘지 다 아시죠?
네.
까먹었어요, 저는.
일산, 고양, CNA.
아, 일산에서 하나요? 아, 바뀌었네요?
일산.
바뀌었네요?
네, 원래 네, 맞아요.
원래 가양도, 가양?
가양이었는데 바뀌었어요.
아, 거기가 일산이었나요?
아니요, 가양이었는데 바뀐 거예요.
아, 바뀌었죠. 원래 가양이었는데 바뀌었죠. 맞아, 맞아, 맞아.
네네.
꼼짝 마세요.
뭔가 감회가 새로울 것 같아요, 진짜. 되게 많은, 거기 제작진 분들이 연락을 많이 주셔가지고, 온다면서 막 이렇게
반가워서.
되게 반가운 연락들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공연도 나가자마자 형 <laughs> 그것 때문에 오후에 왔는데 오후에 문자가 와서 저녁까지 고민했어요. 뭐라고 보내야 되지? <laughs> 응 맞아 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은 응? 무슨 말이야? 이렇게 강백호 형 잘 봤어요 이렇게 <laughs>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몰라서. 근데
아니, 가수님 스타일로 비밀.
아, 센스 있다.
<laughs>
진짜 굉장히 센스 있네요. 제가 이거를 아마 스튜디오에서 제가 알기로는 한 150번 했던 것 같아요. 무슨 말만, 구라 형이 무슨 말하면 그 안에 제 표정을 봤었어야 돼요.
재밌어.
계속 이러고 있었거든요.
나쁜 구라.
예?
구라 미웠어요.
이게
구라 미웠어요.
무슨 말만 하면 이것만 했거든요. 가방 뭐 무슨 말하고 이렇게 하고 뭐 판장단도 계속 판장단 앉아 계시는 분들 계속 이걸 너무 많이 해가지고 손에 밴 거예요. V앱 할 때 그때도 이렇게 한 거예요. 혼자 하고 뭔지 아시죠? V앱 하다가 제가 이렇게 V앱 하다가 속으로 뜨끔한 거지. 이걸 하면 안 되는데. 예.
참, 네, 습관이라는 게 <laughs> 이걸 계속 뭐 누가 어른이 말해도 계속 이렇게 뭐라고?
가수님, 그 강백호라는 거는 가수님 선택하신 거예요?
아니요, 제작진이 만들어주신 거예요.
잘 어울렸어요.
네, 아, 저는 너무 귀여워가지고, 네, 저기 뭐지? 콘서트 때 대화가 되는지 안 되는지 물어보고 싶어요. 너무, 네? 대화가 안 되나요? <laughs> 아니, 말씀 안 하세요. 백호, 메구어, 아, 신고. 메구어 미국입니다. 네. 그 뭐지? 그게 너무 귀엽게 생겨가지고 여기 숲이 있잖아요.
가면.
이렇게.
네.
너무 귀엽게 생겨가지고 되게 마음에 들었었어요.
너무 잘 어울렸어요.
숲이라고 해야 되나, 뭐 이파리라고 해야 되나?
네.
<laughs> 알고 있어요.
딱이.
네. 아, 틀리면 바로바로 이렇게 딱. 그냥 공연은 잘 마무리돼서 또 간만에 또 실검도 하고.
네.
네.
실검의 왕자.
아유, 왕자는요.
방청하고 콘서트 온다는 분도 생겼어요.
아, 정말요?
네.
아, 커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막 이런 거 이렇게 뭐 첫 마디 딱 들어가면 그림 같은 집이 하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면 저기 되게 활짝 웃고 있었어요. 왜 그러겠어 이러면서. <laughs> 근데 그 노래는 사실 제가 막 많이 들어보지는 못했는데 제작진들이 너무 잘 어울린다 해서 그래서 그걸로 컨택해서 이제 편곡을 한 거거든요. 또 너무 막 많이 바꾸기는 힘들어서 조금씩 바꾸고, Kiss Me는 되게 짧은 시간 내에 그것도 좀 잘한 것 같아요.
아, 번들.
그거 안 걸리게 하려고 일부러
네.
이런 목소리 냈거든요, 막.
네.
네. 그 원래 나의 머리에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나의 머리에, 그러니까 내가 부르면서도 가사가 맞는지 그때 딱 계속 화만 딱 딱 이것만 하는 것 같아요. 너무 그렇게. 네? 아, 독일어. <laughs> 이리비리 디리비리 디. 저희 누님이 독일어 학교 나오셨어가지고.
<laughs> 아무튼 그때는 좀 애교를 많이 부렸어요. 제가 복면 쓰고 있어서 난지 모르겠지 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자마자 사진이 또 터져요. 이것도 이제 그러니까요. 저 되게 저 혼자 굉장히 즐기고 있었어요. 네. 그 옆에 무수리 분도 누군지 모르고 갑자기 와서 리허설 때 제가 이제 클럽 소리 내는데 막 와서 춤을 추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이러고 있었거든요. 이러고 있었거든요. 약간 제작진이 같이 좀 춤 좀 춰달라고. 그래서 같이 춘 거예요. 처음에는 막 다가오시길래 저한테 왜 이러시냐 했었었는데 재밌었어요. 누군지 나중에 알았어요. 끝나고. 네. 나중에 이제 앞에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복면 쓰고 있고, 그래갖고 제가 말 안 하고 또 그거 말하면 안 되거든요. 말하면 들키니까 이러고 이렇게 갈라 그러는데 누군지 알아요. 누군지 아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네. 그리고 그래서 말 한마디 안 했어요. 네, 끝까지 저는 제가 누군지 감춰야 되기 때문에. 그래놓고 이제 말 한마디 잘못하면 이제 그건 걸려요. 물 없나? 이런 말 한마디 하면서 화장실이 어디지? 이러면 바로 걸리니까. 점점
네.
아, 그 말이 너무 좀 그런 것 같아요. 그 단어가 되게 재밌어요. 보내드린다는 말에 저를 다 잡아두고 계셨나요? <laughs> 아무튼 저희 카페 보니까는 뭐 되게 재미있게 또 글도 적어주시고 하나의 또 재밌는 요소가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도 굉장히 기쁘고 또 뭐 그런 재미난 것들 많이 해서 여러분들 또 이렇게 영상도 보고 또 할 수 있게끔 잘 열심히 많이 할게요.
네. 네.
네, 저는 재밌었어요.
저희도 재밌었어요.
오랜만에 경연이라서 쫄깃쫄깃하더라고요. 네.
네.
별 기대는 하진 않았지만 사람인지라 예, 뭔가 요 정도 불렀으면 반응이 좀 오지 않을까? 약간 <laughs> 그렇습니다.
엄청나게 왔어요.
아, 예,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네, 또 된 걸로 알고 있어요. 7월 달로 알고 있어요. 뭐 여름이 됐네요, 얘는.
아, 확실히 한 걸로 알고 있지. 대만. 네. 팬미팅이랑 콘서트가 확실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아마 7월과 12월이 되지 않을까.
뭐가요?
대만 콘서트, 예. 대만 팬미팅 콘서트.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가 너무 많이 얘기하면 좀, 네, 그때 쓱 나타나요. 들어가시죠. 이제 약간 자꾸 어딜 들어가라는 거예요.
일을 하러.
이 친구한테 제일 많이 듣는 게 들어가시죠. 일 끝나고 딱 이제 고생했어 그러면 들어가시죠. 그것도 샵에 도착하면 들어가시죠. 어디 자꾸 들어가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날이 좋아서 밖에 좀 더 있고 싶은데. 북한이요? 부산! 알았어요. 부산이요? 부산. 우선.
부탄.
네, 부산.
부탄이요.
아, 부탄! 아, 죄송합니다. 제가 부탄 갑니다.
네.
싸이 형님이랑 처음으로 싸이 형님 되겠네요. 네. 너무 좋아해요.
네.
I love it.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서 대단합니다, 역시. 저도 나중에 좀 그런 노래도 해보고 싶은데 EDM 스타일 좋아하거든요. 좋아하시나요?
네.
근데 제가 원래 약간 예전에는 정신 사나워가지고 그런 거 싫어했어요. 그것도 노래가 바로 안 나오니까 찌찌찌찌찌찌 나올 그것도 찌 뻥 하고 나오기 때문에 되게 어우 뭐 사람 너무 기다리게 한다 이렇게 했었는데 그게 요새 대세니까요. 나중에 저도 그거 공부해서 좀 써봐야겠어요.
네.
아무튼 저희끼리 알고 있었어요. <laughs> 네, 그럼 이제 저는 들어가서 준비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네, 가세요.
아이.
빠이빠이.